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10강 성도의 삶에 대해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너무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근데 우리가 양심적이고 착한 분일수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일수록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아름다운 생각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의 기준도 정확하게 세워져 있으면은 갈수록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이런 것들이 회복이 쫙 되어집니다. 물고기 물을 만났으면 그 물로 오는 기쁨, 모든 기쁨을 누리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죠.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모든 기쁨을 누리셔야 되는데 지금 교회 가가지고 모든 기쁨을 잃어버리고 <laughs> 예, 올무에 갇힌 기분이 든다. 이렇게 하시면 오늘 이 신앙생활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예, 두 가지 언약을 보시면 되는데 우리 이제 신학자들이 주로 이런 말을 합니다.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선악과 땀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이 행위 언약입니다. 이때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성령이 있는 상태였죠. 그러니까 행위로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창세기 3장 이후로 인간은 죄와 허물로 죽었다 이런 표현을 쓰시거든요. 시체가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이 행위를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메시아 언약을 말합니다. 메시아는 히브리어고 그리스도는 헬라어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메시아 언약을 주셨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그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이 성경책입니다. 그것을 메시아 언약을 우리가 은혜의 언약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행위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는 뜻이 은혜 언약이죠. 하나님은 은혜로만 살 수 있다는 이 뜻입니다. 이 은혜 언약의 핵심이 무엇인가? 그리스도 그분의 탄생과 고난과 죽음, 부활, 성령 재림이 다섯 가지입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서 이 다섯 가지만 여러 가지 많아가지고 두 가지만 해라. 이게 요 내용입니다. 다섯 가지. 원래 하면 성경, 구약 성경을 예수님의 탄생과 고난과 죽음과 부활, 성령 재림 요 다섯 가지 이 줄기로 성경 전체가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이 부분은 이런 뼈대를 가지고 성경을 보시면 모든 것이 관통이 되어집니다. 이런 관점을 말고 다른 관점으로 보니까 자꾸 성경 읽고 헛소리를 하는 것이죠. 이단들이 생기는 것이고요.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창세기 3장 15절에 처음부터 약속하셨고, 그분이 어떻게 탄생되어질 것이다, 어떻게 고난받고 죽을 것이다, 어떻게 부활할 것이다, 성령으로 올 것이다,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것이 기록되어진 것이 성경의 뼈대입니다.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에게 이 문제가 왜 들어왔는가? 제일 첫 사람 아담이 언약에 불순종한 것 때문에 인간의 모든 문제가 들어오게 됐어요. 창세기 2장 17절에 그 언약의 말씀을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을 했습니다. 인간의 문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 불순종한 적 없는데요. 뭐 불신자들은 못 들으니까 순종을 못하고, 성도는 나는 말씀대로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보시면 언약이 없어요. 말씀이 없는 것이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을 막 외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핵심 되시는 그리스도는 몰라요. 예, 어제 어떤 분을 만났는데 처음에 구원받을 때 그리스도 한번 듣고 20년 됐는데 한번 처음 들었다고. <laughs> 어때 듣기 바이고. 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이라고 그러죠. 예. 그런데 인간의 죄는 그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열심히 살아보겠다. 우리가 세상에서는 그렇게 교육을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는 그게 죄라고 나오죠. 무슨 죄라고 하냐면은 호세아서 6장 7절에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네, 열매 하나 따먹은 것이 반역하는 죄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지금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행위 언약은 창세기 2장 16절 17절이고 이게 죄와 사망의 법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되시는 그리스도의 법이 지금 우리에게 와 있어요. 이게 언약이, 은혜의 언약이죠. 이 그리스도의 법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마음으로 순종하고 몸으로는 어디에 순종해야 되는가? 세계복음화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아라. 이 말씀에 순종하셔야 되는 것이죠. 내가 지금 우리가 뭐 순종해라 할 때 뭐 많은 분들이 어디에 순종을 많이 하시는가 자세히 보시면 교회 가서 목사님 말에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나님인데 여자들 보고 어디 음란한 데로 오라 이러면 하나님 주라고 갑니다. 그 교회 안에 이상한 일들이 왜 벌어지는가? 목사님은 하나님 취급해서 그렇죠. 분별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목사님한테 순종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목사님이 메시지를 주실 때 강단에서 내려오는 그 말씀에 순종하셔야 되는 것이지, 그 강단에서 내려오신 목사님을 우리가 존경하고 기도해드리고 같이 동역하는 건 맞지만 부당한 대우에 요구할 때 그거 거절하셔야 됩니다. 이단들이 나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가스라이팅을 계속 시켜가지고 내 말에 순종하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언약을 몰라서 그렇죠. 많은 성도님들이 언약을 믿고 언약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로마서 1장 5절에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로마서 16장 26절에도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신비의 계시가 복음인 것이죠. 네, 지금 뭐 신비주의 한다고, 네, 어떤 분 마이크 쥐고 막 후 바람 부는데 거기에 막 확 넘어지고 귀신 떠나갔다고 그런 영상을 보고 참 기가 막힙니다. 그게 신비가 아니에요. 그거는 굉장히 귀신 들린 짓이죠. 그죠? 현장에서 귀신 들려가지고 무당 같은 짓을 하는 것을 보고 그 신비의 계시라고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육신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싶고 체험하고 싶은 그 심리를 이용해서 장사하는 거죠. 귀신 그렇게 안 나갑니다. 귀신 쫓아내 보신 분들은 아실 것이에요. 영적 싸움을 치열하게 해보시면 귀신이 그렇게 눈에 보이도록 바람처럼 휙 날려가는 그런 에너지가 아닙니다. 이 복음은 신비의 계시라고 그랬어요. 이 신비의 계시가 내 마음속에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계시해 주실 때에 그 복음에 순종하는 것이죠. 선악과 따먹지 마라. 그 나무 따먹는 날에 죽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믿는 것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6절에는 심지어 너희들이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 나와 있어요. 내가 어디에 순종하고 어떻게 복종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 만나면 그분 사랑하고 그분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싶죠. 그죠? 말씀에 언약에 순종하시고 언약에 복종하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복을 주신다고 구약성경에 나와 있어요. 너희가 언약을 지키면, 네, 언약을 순종하지 않고 지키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겠다. 재판을 치려면 법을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죠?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 전체를 굴리는 비밀이 하나님 나라의 법입니다. 우리에게 들어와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언약에 대해서 깊이 알고 언약을 깊이 생각하시고 또 언약에 순종하도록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셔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순종하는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순종하라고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마가복음 8장 34절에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가복음 8장 34절에도 그렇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거기 하나님께서 민수기서 보시면은 불뱀, 광야에 불뱀이 울려서 사람들이 다 죽을 때에 놋뱀을 달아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놋뱀을 바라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장대 나무에 달리셨을 때에 그 놋뱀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몸을 달았지만 그거는 뱀이 달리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뱀이 십자가 위에서 심판이 끝났습니다. 사탄의 심판이 끝난 것이죠. 그러면 나의 옛날 자아도 거기에 십자가에 같이 달려서 못 박히신 것이죠. 못 박힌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는 것이 성도의 신앙생활인 것이죠. 자기 자신, 여기서 말한 자기 자신은 창세기 3장에 잡혀있는 자기 자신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내 과거를 캐내지 못하면, 내 과거가 조명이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응답을 조금 받으면 마음에 힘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옛 자아가 강해져 가지고 옛 자아가 나타나서 계속 나를 주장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요? 또 내 잘났다고 막 돌아다니는 것이죠. 예, 구원 받았는데 로마서 6장 6절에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미라. 예, 과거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 만나기 전에 죄에게 종노릇하던 상태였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나의 옛 자아를 발견하고 그걸 하나님의 번제 드려서 완전히 태워 없애버리셔야 됩니다. 나의 옛 자아를 발견하지 못한 자는 이 사단에게 잡혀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거절할 수 있는 없는 영적인 세력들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정욕과 탐심 이런 것들이 올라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시고 영적 싸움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유튜브상에 아주 목사님들이, 유명한 목사님들이 성범죄를 저지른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정욕, 탐심, 목회자들에게 이런 문제가 왜 터지는가요? 십자가에 못 안 박은 것이죠. 그죠? 예, 정욕과 탐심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믿고 이런 것이 올라올 때는 계속 영적 싸움을 하셔야 됩니다. 피 흘리기까지 처절하게 싸우셔야 돼요. 이게 만만한 작업이 아닙니다. 그냥 내 허벅지 찌르고 음란한 생각 안 해야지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사단은 인간을 죽이기 위해서 생명 걸고 덤벼듭니다. 그리고 유명한 믿음 좋았던 목사님들 다 나가가 떨어지잖아요. 그죠? 성범죄 저지른 많은 분들이 지금 유튜브상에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치열한 영적 싸움이 없었던 것이죠. 계속 싸우셔야 됩니다. 고린도서 5장 15절에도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함이라. 네, 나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나의 정욕과 나의 탐심을 위해서, 나의 육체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언약을 믿고 그분의 언약을 따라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이죠.
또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십자가 볼 때 자꾸 슬픈 생각 드는 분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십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해방의 약속, 기쁨의 약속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언약이 생각나고 전 인류를 구원해 주신 그 언약 그리스도가 생각이 나고 또 나만의 십자가가 있어요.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 세계를 어디로 데려가시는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길로 데리고 가시는데 전 세계 만방에 복음이 퍼져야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그 길로 데리고 갈 때에 내가 그 부분에서 담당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복음 전하는 길이 좁은 길이고 고난의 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불신자 관점에서 볼 때 고난의 길이죠. 불신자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기준인데 자기네들 볼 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기준이 아니에요. 저 사람 볼 때는 못 먹고 옷도 허름한 거 입고 거지같이 살아. 그걸 고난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길을 가게 하실 때는 마음의 깊은 기쁨과 즐거움을 주십니다. 자기가 져야 될 영혼 구원과 세계 복음을 위해서 감당해야 될 자기의 몫이 있습니다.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서 전쟁을 쳐가지고 내가 세계 복음을 어느 정도 감당을 해야 될 것인가 기도해 보시고 찾아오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마태복음 4장 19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 눈에 안 보이죠? 뭘 따라갑니까? 말씀을 따라가시면 되죠. 말씀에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명령하셨는가요? 모든 민족 가서 제자 삼아라. 명령하셨습니다. 따라와라. 이렇게 가라. <laughs> 이렇게 명령이죠. 그죠? 무엇을 가진 자? 언약 가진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그 언약이 믿어지는 자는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고, 그분을 따라오면은 그분께서 어디로 가라 하는가? 모든 민족 가서 제자 삼아라. 땅끝까지 가라. 만민에게 가라. 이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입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셔야 되죠. 이 명령도 기억도 안 하고 이 명령도 모르고 어디 가서 자꾸 순종을 하고 복종을 하고 싶은 마음만 올라와요. 왜 그런가요? 귀신한테 복종시키는 것이죠. 그죠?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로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시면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셨다. 다 끝내셨다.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계속 따라가 보시면은 어둠에 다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가 계속 들어오는 만큼 빛이 점점 점점 세지고 커집니다. 생명의 빛을 얻고 어둠에 다니지 않아요. 내 인생의 문제가 왜 왔는가? 마귀가 나를 어떻게 끌고 다녔는가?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대적해가지고 이런 문제가 들어왔는가? 이거 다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흑암 중에 있다고 보셔야 되죠. 그죠? 흑암 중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다시 기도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임마누엘 하는 사람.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뜻이죠. 주와 함께 살고 주를 위해서 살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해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께서 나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가? 성령 하나님을 보내시는데 그 성령 하나님은 누구에게 약속해 주셨는가요? 예수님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성령, 그 성령이 지금 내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과 내가 연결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계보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어요. 그분과 같이 이 땅에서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도 보시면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하셨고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랬어요. 진리는 누구신가요? 진리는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진리의 영 되시는 그분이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영원히 계시는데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한다고 있습니다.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또 로마서 14장 8절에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내 모든 삶의 기준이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이렇게 딱 되어진다면 주를 위해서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서 10장 31절에 먹든지 마시든지 다 무엇을 하든지 모든 기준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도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또 다 성령 성령하고 불러 불러 해가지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시는데 성령은 진리의 영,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는 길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세계 복음화에 내 인생을 드리는 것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길입니다. 내 육체의 욕심은 무엇인가요? 올라오시면 그것 가지고 싸우셔야 돼요. 허벅지 찌르고 노력하시지 마시고 주의 이름 부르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성취되어지지 않는 약속이 있어요. 재림의 약속은 아직 성취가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하자 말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분이 예수님이시고요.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뱀의 머리를 터뜨리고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죽음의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부활하셔서 올라가시면서 내가 다시 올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무엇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가요? 다시 오실 그분을 바라보고 내 인생의 최종 결론 방향 목적이 그분이 다시 오시는 것. 우리 성경의 마지막 부분이 무엇으로 끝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 심령이 그분을 다시 만나는 것이 내 인생 최고의 목표. 전 세계 만방의 복음이 다 퍼질 때 전파, 증언되어질 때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주님을 사랑하는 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싶다면 재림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 때를 단축시켰다고 이렇게 표현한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 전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자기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실 거라고 믿고 뛰었어요. 지금도 우리가 무엇을 믿고 살아야 되는가? 내가 살아있을 때에 주님이 내가 살아있는 우리 세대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사신다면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런 말이 나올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무슨 뜻인가요? 예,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일에 대한 전문가입니다. 영적인 세계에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안내해주고 죄 문제 해결하는 길을 안내해주고 용서해주고 운명사주의 팔자에서 빠져나오는 그 사단과 영적 싸움할 수 있는 그 길을 안내해줄 수 있는 전문가인 것이죠. 예, 이 언약이 오늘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계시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